버스 회사에 근무하는 갑은 파업을 주도하다가 회사로부터 해고를 당했대요. 파업을 주도했다. 파업이라는 건 일을 안 한 거죠. 일부러. 왜 안 했을까요? 하기 싫어서 안 한 게 아니라 어떤 노동자의 지금 근로 환경에 대한 요구 조건을 회사에게 내 요구를 들어줘, 내 말을 들어줘 라고 하기 위해서 단체 행동을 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근로 3권에 해당하는 단결권, 단체 행동권, 단체 교섭권 중 단체 행동권과 관련된 거죠. 단체 행동권과 관련돼서 해고를 당했으면 이거는 부당 해고에도 해당이 되고 또 이 근로 3권과 관련되기 때문에 부당 노동행위에도 해당이 돼요. 그러면 이제 구제 절차가 어떻게 되냐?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였다. 이걸 할 수가 있죠. 부당 노동행위에 해당되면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노동위원회는 해고가 부당하다고 하였는데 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근데 이게 중앙노동위원회로 가니까 해고가 정당하다고 했어요. 회사 편을 들어준 거죠. 해고가 정당하면 이 사람은 회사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죠. 갑은 중앙노동위 위원장을 상대로 그래서 소송을 제기했대요. 아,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게 아니라 중앙노동위원회 위원장의 해고가 정당하다라는 이 의견에 대해서 너 왜 그런 의견 내? 바꿔줘 라는 소송을 제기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소송의 종류가 이제 행정소송이 돼요. 왜냐하면 이 중앙노동위원회라는 건 우리나라에서 관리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내가 이건 부당해고다라고 해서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한다면 그건 민사소송이 되겠죠. 민사라는 건 국가가 아닌 개인과 개인 사이의 문제예요. 회사라고 해도 회사는 국가와는 상관이 없죠. 이것도 넓게 보면 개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민사로 해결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이것도 할 수 있지만 부당노동행위이기 때문에 노동위를 가서 중앙노동위원회를 거쳐서 이 노동위원회의 판정에 대해 소송을 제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행정소송이 돼요. 이 소송의 종류를 잘 구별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디귿이라는 소송은 행정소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3번을 먼저 보면 디귿은 민사소송이 아니라 행정소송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법원은 원고 승소 판결을 하였고 판결은 확정됐다. 원고는 소송을 제기한 사람이죠. 원하는 게 있는 사람이 원고예요. 원하는 게 있는 사람. 원하는 게 있는 사람이 지금 누구죠? 회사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는 이 갑이죠. 그럼 갑이 원고였어요. 근데 갑이 승소했다는 거는 갑을 회사로 돌려보내줘라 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제 이해를 한 다음에 이 보기를 보면요. 1번. 기역 니은의 절차를 거쳐야 무효확인 소송을 청구할 수 있다. 해고 무효확인 소송이라는 거는 갑이 부당해고를 이유로 회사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때 하는 말이에요. 이 민사소송의 이름이 바로 해고 무효확인 소송이에요. 그러면 이 절차는 이 절차와는 완전 별개의 절차예요. 갑은 이걸 해도 되고 이걸 해도 되고 둘 다 동시에 해도 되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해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기역 니은을 먼저 해야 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 건 틀린 거죠. 여기를 거쳤다가 여기로 와야 된다 라고 돼 있는 말은 틀려요. 2번. 기역에 신청을 한 당사자와 니은에 재심을 청구한 당사자는 동일하다. 한번 볼게요. 기역은 지방노동위원회에 있어요. 여기에다가 구제 신청을 한 당사자는 당연히 갑이었겠죠. 왜냐하면 애초에 지금 회사는 갑을 자른 상태였으니까 갑이 먼저 노동위원회에 달려갔었겠죠. 그래서 구제 신청이라는 건 나를 도와주라는 신청이에요. 나를 도와주라고 한 사람은 그럼 갑이에요. 구제 신청. 그런데 니은의 재심을 청구한 당사자, 중앙노동위원회에 그러면은 이걸 다시 심사해줘. 지방노동위원회는 아까 뭐라고 했었냐면 해고가 부당하다고 했어요. 갑을 다시 회사로 돌려보내 라고 회사에 말했겠죠. 그러면은 이 판결이 나면 갑의 입장에서는 고마워. 따질 게 없죠. 갑은 고마워 하고 이 판결을 회사한테 보여주기만 하면 돼요. 지방노동에 갔더니 나 다시 회사에 복직시켜주래. 그러면 이 상황에서 다시 심사해줘, 재심해줘 라고 청구할 사람은 회사겠죠. 그래서 이 중앙노동위원회라는 곳에 재심을 청구한 사람은 바로 회사예요.
그러면 이 당사자는 동일한 게 아니라 지금 다르겠죠. 제일 먼저 구제 신청을 했던 사람은 갑이지만 니은 중앙노동위원회에 재심, 다시 심사해달라라고 청구한 사람은 지금 회사예요. 왜? 구제 신청을 통해서 지방노동위원회는 해고가 부당하다고 했기 때문에 회사가 재심을 신청한 거죠. 그다음에 D3번은 아까 봤었죠. 디귿은 민사소송이 아니라 행정소송이었고 노동위원회에 관련된 건 행정소송이고 뒷부분 노조도 제기할 수 있다. 부당의 해고가 근로삼권과 관련돼 있을 때는 노조도 이걸 제기할 수 있다. 뒷부분은 맞아요. 근데 앞부분이 틀려서 3번은 틀렸죠. 그다음에 4번 리을은 갑에 대한 해고가 정당하다고 판단하였다. 법원은 원고 승소, 아까 원고가 누구였죠? 갑이었죠. 원고가 승소했다는 건 갑에 대한 해고가 정당하다고 판단한 게 아니라 부당하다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갑의 손을 들어준 거예요. 너 회사로 돌아가. 회사는 갑을 복직시켜. 네가 싫든 좋든 복직시켜. 라는 판결을 한 거예요. 마지막 5번을 볼게요. 미음의 결과 갑은 버스회사에 복직을 요구할 수 있다. 판결이 확정됐고 자기가 승소한 판결이 확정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복직을 요구할 수 있어요. 회사는 무조건 여기에 따라야 돼요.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